우리 삼남매도 다 여기 초등학교 졸업 여기서 하고, 우리 손자 삼남매가 다 여기 지금 다니고 있는 노인네 문금순입니다. 12살 내려와서 10살에 1학년을 들어가요. 그리고 뭐 여기 강에 다리도 없고 배 타고 다녔고 이랬잖아. 우리 언니는 배 타고 다녔어요, 여기.
큰 딸, 작은 딸, 셋째 딸, 아들, 작은 아들, 우리 주천 삼리 사는 저 지적자입니다.
학교에서 이렇게 주는 우유가루, 노란 옥수수 가루 있잖아요. 이런 거 이제 이렇게 논아줘요, 봉지에다.
음.
솥에다, 밥 위에다 놓으면 그게 김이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굳어져요. 그러면 그거 먹는 게 맛있었어요.
음.
그래.
아,
군것질이 없으니까. 옛날에 뭐 과자가 있나, 과일이 있나.
옛날에 옥수수 떼국이 저거,
그래서 그게 군것질이지 뭐 사서 먹고 이러는 건 원래 몰랐고, 집에서 닭을 키워도 계란을 이래 놔면 그걸 하나 먹지를 못하고, 그 가지고 공책 사고 <laughs> 연필 사고 이러는 거 용돈이 그걸로 주면 그걸 갖다 주고,
계란 갖고 문구점 가면은 공책으로 바꾸고.
예, 예, 바꿔줘요. 그렇게 했어요. 고물 신발 떨어진 거 이런 거 고물 장사 주면 엿 바꿔 먹고 그런 거였지. 지금같이 과일 같은 건 꿈도 못 꾸고. 그 도시락은 싸와야 되고, 우리가 옛날 도시락은 싸왔고, 옛날에 뭐 반찬이 있나 마늘종 이런 거 <laughs> 이런 넣어서 김치하고 고추장 뭐 이런 거지.
학교에서 이제 뭐 쉬는 시간도 있고 점심 시간도 있고 하니까
그럼요. 예, 다 있죠.
좀 목지차기 하고, 목지차기 하고, 줄넘기 하고,
뭐 이제 뭐 운동장에서 놀거나
응.
공기하고. 그때는 뭐냐, 그래,
공기하고 줄넘기, 줄이 말이.
공기하고 줄넘기
그럼 이렇게 저만큼 돌 세워놓고, 이렇게 뛰어가지고 여기다 끼고 가지고.
그런 거 하시고.
그 탁 맞추면 자빠지거든. 타고 그냥.
목지차기라고도 했지.
네.
목지차기도 있죠. 이렇게 발로 차가지고 돌멩이로.
먹지차기.
이 칸칸이 이렇게 가갖고 칸을 만들어 놓고 이쪽 갔다 이쪽 갔다 가운데도 갔다 이쪽 갔다 이렇게 갖고 나가고 그러는 거 있어.
맞아요, 맞아요.
운동회 때 사람이 뭐 엄청 많았어요. 이제.
아, 운동회 때요. 아, 학생
얼마나 많았어요, 사람이?
어?
사람이 얼마나 많았어요?
아이고, 말도 못하지.
학생이 애들이 많으니까 사람도 많지.
애들이 많으니까.
엄마 아버지 다 오고 하니까 뭐 꽉 차지 뭐 아주.
응.
그때 졸업생이 몇 명이었어요?
졸업할 때 90명 막 이래 됐지, 졸업생이. 예, 우리
그땐 3반까지.
3반까지? 어이도 많았네. 그러네, 많았네요.
있을 땐 두 개 반, 1반, 2반.
2반.
우리가 45명 막 이래 됐어요.
한 반에 막 50명 이상씩 되고 그러셨잖아요. 아, 45.
엄마 아빠가 다 와요, 그날?
그럼 그때.
왜 그렇게 다 올까?
애들 운동회 구경이
그래도 애들 보러 구경 운동하는 거 보러 오지 뭐 왜 와. 애들이 뭐 둘, 셋, 그지? 다, 넷, 다섯 있는 사람도 있고, 그때는 애들이 막 형제가 많았잖아.
소풍 갈 때 따라가고.
운동회 때 뭐 어떤 종목이 제일 재미가 있었던가요? 그래도 공 넣고.
일단 공 놓고 돌아오는 거 하고.
그리고 뭐 한복 입고 무용하고 곤봉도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.
아, 맞아요. 곤봉도 있었죠. 아, 여자분들도 곤봉 같이 하셨어요?
여자도 해도 남자도 하고 다 하죠. 오후에 갈 때마다 청소해야지. 교실 청소해야지. 화장실 청소하고.
화장실 청소.
운동, 농사도 짓죠.
농사일 그런 건 안 시켰죠.
학교에서?
그럼, 예.
국민학생이요? 농사를 했어요?
학교에서 시켰다.
그 저기 밭에다가 그냥 풀 뽑고 뭐 이런 건 다. 그 실과 시간이 있잖아, 실과.
교과 시간.
실과.
나름 체험학습이었네, 그때도.
양 뭐 이런 것도 있었고.
양도 있고요.
그전엔 그런 게 많아. 그게 지금 애들은 뭐 청소를 하나, 운동장 청소를 하나 얼마나 편해. 도시락을 하나 싸가나. 그게 뭐 잘못하면 화장실 청소시키고.
화장실 옛날에 푸세식이었을 거 아니에요, 그죠?
그렇지. 그 빠지는 사람은 없었어.
뭐 빠지는 애는 없었어.
그지? <laughs> 내가 졸업한 지가 한 60년이네.
60년인 것 같아.
이렇게 오래된 학교를 갖고 다니는 걸 영광으로 생각하고 앞으로 더 발전되기를 바라면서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
와,
네.
<laughs>
잘하셨습니다.